금단 현상에 대한 겁이 나니까 약처럼 먹는, 먹었던 거죠.
그래서, 그래서 그 실패가 되면 입원을 시키더라도.
어우, 실패해서는 입원 기간이 너무 길어지는 거예요. 또 이제 간도 많이 망가질 테고.
네. 네.
Where is Kane?
I don't know any Kane. Oh.
Where is Kane?
I don't know. Oh.
Where is Kane?
I told you I don't know!
You're coming with me, Kane.
아이고 난! 아이고 난! 아이고 난! 아이고 난!
조금씩 회복되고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.
죽여버려!